예, 경주 지금 현재 영하 2.7도를 기록하고 있네요. 야간 맨발 걷기 경주 황성공원 천년 맨발길에 왔습니다. 잠깐 볼일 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내와 함께 왔습니다. 예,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은 전무하시고요. 산책하시는 분들은 아까 몇 분 보이셨는데 지금은 이 넓은 산책로에 아무도 보이지 않습니다. 멀리 차 소리가 나고요. 고즈넉하게 나무들이 또 멋진 자태를 뽐내면서 달빛 아래 서 있습니다. 달빛도 좀 구름에 조금 가리워서 희뿌옇게 반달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보안등이 길가에 있는 산책로 가로등이 따뜻한 불빛을 발하고 있어서 추운 느낌이 좀 덜 합니다. 예, 발밑은 굉장히 차갑습니다. 지난번 경주에 사랑눈이 왔을 때보다는 낫습니다. 가장 차가울 때가 제가 느끼기에는 사랑눈 왔을 때, 그리고 살짝 녹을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랑눈이 얼음이 되고 이제 얼음이 물이 되고 이제 그것이 섞여 있을 때, 지금 꽁꽁 얼어 있을 때는 땅이 굉장히 차갑습니다. 근데 발을 떼면 덜 안 시리거든요. 그렇게 시리는 않습니다. 근데 그때는 물이 묻어 있고 얼음이 있고 사랑눈이 있을 때는 땅을 대도 차갑고 발을 떼도 물기가 얼음물이 묻어 있기 때문에 차갑더라고요. 그래서 오래 하지를 못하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영하의 날씨지만 한참을 걷다 보면 한 30분 정도 걸으면 발의 감각이 좀 무뎌집니다. 이게 또 건강이 안 좋으신 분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되지만 건강한 상태, 일반적인 경우에는 쉽게 동상은 걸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뛰기도 하고 또 이렇게 조절하시면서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겨울어싱은 참 좋습니다. 굉장히 등이 밝죠? 그리고 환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군데군데 벤치도 있습니다.
맥문동 숲은 지금 겨울 되니까 많이 쇠약해져 있네요. 살짝 마르지는 않는데 겨울에도 푸른 빛은 있는데 이제 활착이, 뿌리가 아무래도 활착이 안 되고 성장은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얼싱은 땅에 발이 닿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겨울에는 온갖 활성산소의 생성이 더 많습니다. 또 공기도 탁하고 주로 실내에서 있고 음식물도 고칼로리를 주로 겨울에는 치킨이나 이런 것들을 주로 먹기 때문에 전이나 또 몸 안에 또 피가 탁해질 수 있는 요소들이 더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조금 추워도 얼싱을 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무슨 일이든지 그렇지만 미리 포기해버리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포기하려고 하면 이 핑계 저 핑계 다 끌어오게 되거든요. 하려는 마음을 가지면 어떻게든지 할 수 있는 길이 보이는데 하지 않으려는 마음을 딱 가지면 이것도 하지 않을 조건이고 합당한 이유를 대서 합리화를 잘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생각하셔서 특히 겨울철에 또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렇게 한번 이겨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작은 부분이지만 일부러 불편한 곳으로 스스로 들어가는 훈련이 참 필요합니다. 편하고 문제없고 안정적인 곳으로만 이렇게 다니면 변화도 없고 기쁨도 없고 설레임도 사실 없습니다. 찬 땅을 걸으면 아, 방이 정말 좋은 곳이구나, 이 신발이 정말 나에게 고마운 존재구나, 양말이 정말 소중한 제품이구나. 옛날에는 거의 없었잖아요. 짚신을 신었는데 고무신을 신었잖아요. 이제 근대화되어서 고무 제품이 개발되어서 고무신이 나왔지, 검정 고무신 특히.
불과 100년 전에만 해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추위가 오면 추위에 그대로 노출이 되고, 그 모시 적삼, 삼배 적삼, 그리고 나일론이 나왔는데, 이제 물놀이 스케이트 타러 가면 주로 불을 피웁니다. 언 손을 녹이고 옷을 말리기 위해서. 나일론 제품이면 바람이 술술술 들어옵니다. 그리고 불가에 가면 스륵하고 녹아버립니다. 눌어버립니다. 그래서 늘 야단 맞곤 했는데요. 그럼 지금은 구스다운이라든지 오리털 파카라든지 합성 이렇게 털이 많이 나와서 폴리 계열에 많이 나와서 정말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습니다. 신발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런 편리하고 또 화려한 시대에 맨발로 선다. 이것은 어느 정도 참 모험이 필요합니다. 껴입기는 좋아도 하나하나 벗기는 쉽지 않거든요. 오프라 윈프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오늘 하루 무엇을 절제할 것인가? 그렇게 좌우명으로 삼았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나 더 이렇게 갖추고 이렇게 하는데, 경지에 오른 그 사람이 살아온 배경은 오늘 나는 무엇을 절제할 것인가, 그걸 좌우명으로 삼았다니까 얼마나 놀랍습니까? 건강도 그렇다고 합니다. 무엇을 덜 먹어서 건강이 안 좋은 것이 아니라 무엇을 더 먹었기 때문에 건강이 안 좋습니다. 무엇을 먹을까를 염려하기보다 무엇을 안 먹어야 될까, 그것을 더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과유불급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저는 참 좋아하는데요. 무엇이든지 과하면 이제 부족함만 못하다 이 뜻인데, 이제 현대인에게 가장 필요한 절제의 덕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유튜브 오늘 찍을 마음도 별로 없었는데 또 찍다 보니까 옛날 추억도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입도 풀리고 몸도 풀리고 발도 풀리고, 이렇게 영하의 날씨에는 주로 걷다 보면 한 10분 정도까지는 발이 굉장히 차갑습니다. 그리고 갈등이 생깁니다. 근데 10분이 지나고 20분이 지나고 30분이 지나면 발이 어느 정도 무감각해지는 때가 옵니다. 여기서는 계속 걸어도 별로 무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또 지병이 있으신 분이나 또 발이 갈라지신 분이나 또 당뇨병이나 여러 가지 상처가 잘 낫지 않는 질환이 있는 분들은 너무 차갑고 이런 때에 노출하시기보다는 햇빛이 나고 따뜻한 날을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굉장히 시원합니다. 새들도 맨발이죠. 또 그저께 오니까 담비도 맨발이고 또 비둘기도 맨발이고 나무도 맨발이고 맥문동도 이 꽃들도 맨발이고 전부 맨발로 삽니다. 근데 오직 사람만 양말과 신발을 신고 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자연에서 이렇게 힌트를 얻어서 자연과 더불어 이 속세를 떠나서 살 수는 없지만 이렇게 도시 속에서 그 자연을 더불어 살 수 있는 길을 모색하고 이렇게 체험하고 있습니다. 하고 나면 집에 들어가면 발이 떳떳합니다. 수족냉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걸 한번 해보시면 너무 추운 날 마시고 이 지압이나 얼칭이나 자극이 계속해서 오고 몸 전체가 따뜻해지고 취침 전에 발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손이 차가운 분들은 손바닥으로 손등을 톡톡톡 때리거나 몸 전체를 톡톡톡톡 부드럽게 내리쳐서 몸 전체를 이제 북어 두드리듯이 톡톡톡톡톡 가볍게 두드려 주시고 걸으시면서 손바닥이나 손등을 계속 톡톡톡 치면서 이렇게 맨발 얼싱 하시면 일거양득입니다. 걷기만 하시는 것보다 그러면 스트레칭도 하고 또 스쿼트도 한 번씩 하시고 런지도 한 번씩 하시고 그렇게 하시다 보면 이제 처음에는 걸을 힘도 없어서 걷기를 시작하신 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걷기, 스트레칭, 또 철봉 다양한 운동을 함께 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또 건강하시고 저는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마지막 남은 12월 한 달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냥 가서 랜드로버 신고 집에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주무십시오.